안녕하세요. 성빈센트병원 임상영양사 윤민향입니다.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이상지질혈증이라는 얘기를 들었다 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6가지로 관리해보는 걸 참고해주세요. 이상지질혈증이란 혈액의 지질대사에 이상이 생긴 상태를 말합니다. 혈액 중에 있는 총 콜레스테롤이나 나쁜 콜레스테롤, 보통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높은 경우 중성지방이 높거나 혹은 좋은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낮은 경우를 얘기를 하고요. 이 상황 자체는 크게 당장은 큰 문제는 없지만 심혈관 질환의 중요한 위험인자가 될 수 있으니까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상지질혈증은 우리나라 30세 이상의 성인 중에 40.5%를 차지할 정도로 아주 높은 유병률을 보임에 따라서 적절한 식사 조절과 운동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식사 조절을 위해서 다음 6가지 관리 방법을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요? 에지콜 탄섬술, 좀 어려운 말인데요. 에너지, 지방, 콜레스테롤, 탄수화물, 섬유소, 술. 네, 이거 앞글자를 딴 건데요. 이걸 기억해 주시면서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에, 적절한 에너지 섭취가 중요합니다. 활동량보다 많은 에너지를 섭취했을 경우는 이 남는 잉여 에너지가 간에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의 합성을 촉진시켜서 혈액 내의 농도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비만 과체중이 있는 경우에는 체중을 감량을 하면 혈액 내의 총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이죠. 중성지방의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과식하지 않고 아침, 점심, 저녁 규칙적인 식사를 통해서 적절한 에너지 섭취와 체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G입니다. 지방인데요. 나쁜 지방은 줄이고 좋은 지방의 형태로 섭취를 하시는 겁니다. 육류의 지방, 닭고기에 있는 닭껍질, 버터, 햄이나 소세지 등의 가공식품에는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포화지방은 혈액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줄이는 게 좋고요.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줄 수 있는 좋은 지방, 견과류, 올리브오일, 참기름, 들기름, 등푸른 생선의 형태를 충분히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가린, 쇼트닝, 오랜 시간 동안 높은 온도로 처리된 기름 등엔 트랜스 지방이라고 하는 나쁜 지방이 많은데요. 이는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식품 선택하실 때 영양 성분 표시를 보면 트랜스 지방의 함량이 나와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인 지방을 너무 제한하다 보면 탄수화물의 섭취가 증가해서 오히려 중성지방이라고 하는 지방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견과류, 올리브오일, 참기름, 들기름, 등푸른 생선 등의 불포화 지방산을 적절하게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콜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은 줄여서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콜레스테롤 자체는 식품으로 섭취하지 않아도 우리 몸에 필요한 양의 75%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나머지 25%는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간, 창자, 양, 콩팥과 같은 내장고기, 계란 노른자, 마른 오징어, 명란젓, 오징어젓, 창란젓과 같은 젓갈 종류는 주 1회에서 2회 정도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탄입니다. 탄수화물은 적당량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탄수화물은 우리의 활동을 위해 아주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하지만 단당류로 섭취를 하는 건 피해야 하는데요. 케이크나 초콜릿, 과자, 사탕, 커피믹스 등 단맛이 많은 간식 종류, 소스류, 탄산음료 등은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섬, 식이섬유소인데요. 가장 충분하게 섭취해야 되는 영양소입니다. 식이섬유소는 곡류, 잡곡류, 콩류, 채소류, 해조류 등에 많이 들어있고요. 섭취는 충분히 해주셔야 합니다. 채소류나 해조류는 식사하실 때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이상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고요. 과일 같은 경우는 식이섬유소가 많지만 당분의 함량도 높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오를 수 있어서 하루에 작은 주먹 한 개 정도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술입니다. 음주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혈중의 중성지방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술은 최대 한 번에 한두 잔 정도. 이 한두 잔은 각각의 잔으로 말하는 거고요. 한두 잔 정도로 줄이시는 게 좋고요. 술을 드실 때의 안주로는 고지방, 튀긴 음식들 대신에 채소, 과일, 생선, 두부 등의 열량이 낮은 음식들로 함께 섭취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이상으로 6가지 에너지, 지방, 콜레스테롤, 탄수화물, 섬유소, 술, 에, 지, 콜, 탄, 섬, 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탄고지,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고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식이에 대한 건데요. 이상지질혈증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시게 되면 동물성 단백질이나 포화지방의 섭취가 많아지게 되는데요. 포화지방 섭취가 많아지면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어서 심혈관 질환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지질혈증을 갖고 계신 경우에는 이 식이를 하실 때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